아침긍정확언 158일차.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다 이루려고 할 필요는 없다. 내가 할 수 있는 그 한계를 세워놓고 그것을 이루고자 노력을 한다면 그게 하루하루 쌓여가면서 나의 성공의 길을 열어줄 것이다. 오늘 하루 무조건 성공하려 하지 말고 기간을 가지고 하루하루 차근차근 이루어 나가자. 1. 나는 사람들을 행복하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한 마음을 갖는다. 4. 아침 긍정화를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매일매일 몇 번씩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6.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했다. 부자들의 DNA가 솟아났다. 7. 영어로 아침 긍정을 할 수 있도록 영어 공부를 했다. 8. 나는 저녁 7시까지만 먹는다. 나는 소식한다. 나는 건강하다. 9. 나는 나의 직업, 나의 가치를 전 세계적으로 알리는 인물이 됐다. 10. 이런 생각을 퍼내는 해답을 내 책에 썼더니 내 책이 종합베스트 1위가 됐고 전 세계로 영어로 번역되어 수천만 부가 팔려나갔다. 그리고 난 공연과 동시에 나의 이러한 해답을 전 세계에 돌아다니며 알리게 되었다. 11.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여기에 더불어 8월에 있을 개그맨 고명환 작가님의 책 판매 이벤트에 당첨이 되어 같이 얼굴을 마주보며 얘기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되고 올 12월에 박서진님과 같이 공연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 계속해서 생각하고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어느새 그 자리에 앉아 있을 것이다. 내가 하는 것에 대해 최선을 다하고 믿음감을 갖자.